자, 유형 십삼 번에서 십오 번까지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유형 십삼 번은 해가 서로 같은 두 일 차 부등식에 대한 내용인데, 먼저 계수와 상수항이 모두 주어진 부등식의 해를 먼저 구해주고 나머지 해가 구한 해와 같음을 이용해서 미지수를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얘는 미지수가 없다, 그지? 자, 그래서 이거 먼저 풀어주도록 합시다. 사 엑스랑 마이너스 일을 각각 이항시켜주면 마이너스 이 엑스 십이, x, x는 마이너스 육보다 작다 되겠다, 그지? 자, 여기서 마이너스 오, 그 다음 마이너스 a를 이항시켜주니까 육 엑스 a 빼기 십삼. 자, 육으로 나눠주면 x는 육분의 a 빼기 십삼. 자, 두 개가 같은 거라 그랬으니까, 자, 여기 있는 상수랑 여기 있는 숫자 두 개가 같아지면 된다. 자, 그래서 양변에 육을 곱해 주어버리면 육 a 빼기 십삼이 마이너스 삼십육. 자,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십삼이다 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요거 먼저 풀면 되겠다, 그지? 자, 양변에 십을 곱할게요. 십을 곱해서 그냥 분배 법칙 바로 했다라고 생각을 하자. 그러면 오 엑스 더하기 삼십오, 오십, 오 엑스는 십오, x는 삼보다 작다, 그지? 자, 그 다음에 x 이항시켜주니까 x는 마이너스 a. 자, 두 개가 같은 해가 서로 같다 그랬으니까 누구랑? 삼이랑 마이너스 a가 같아야 되겠지. 마이너스 a는 삼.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사백구십구 번. 자, 얘도 앞에 거 먼저 풀어주면 되겠다, 그지? 양변에다가 육을 곱할게요. 그러면 여기는 삼에 x 빼기 일이 될 거고 이에 사 엑스 더하기 일 된다고. 자, 분배, 분배 해주면 삼 엑스 빼기 삼, 팔 엑스 더하기 이. 자, 이항, 이항 시켜주면 마이너스 오 엑스는 오. 자, 마이너스 오로 나눠줬으니까 요렇게 나오겠지, 그지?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온다. 자, 그 다음에 요거 분배 법칙 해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육 엑스 빼기 사, a 더하기 x. 자, 이거 이항, 이항. 자, 그래서 오 엑스 a 더하기 사. 자, 오로 나눠주니까 x는 오분의 a 더하기 사가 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해가 서로 같다 그랬으니까 요거 요거 두 개 같아지면 되겠지. 두 개 같아지면 되니까 양변에 오를 곱할게요.
자, a 값은 그래서 마이너스 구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부등식의 해의 조건이 주어진 경우. 자, 가장 작은 수가 p라고 한다면, 자, x 값이 뭐가 된다? x는 p보다 크거나 같다 되겠다, 그지? 됐나? 자, 그래서 자, 어떻게 된다? a가 양수여야만 되고, 그래서 a로 나눠준 a분의 b가 p하고 같아야 되겠지. 자, 가장 큰 수가 q라고 한다면 x는 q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그지? 자, 그러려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되니까 a는 음수돼야 되고, 그래서 a분의 p, a분의 b가 q가 돼야 되겠죠. 자, 문제 한번 풀어보면서 개념을 한번 익혀보도록 합시다. 오백 번입니다. 자, 육을 이항시켜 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 엑스 a 빼기 육. 그지? 자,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니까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이분의 a 빼기 육이 되는 거야. 가장 큰 수가 오가 된다 그랬잖아. 그래서 가장 큰 수가 오가 되려면 x는 오보다 작거나 같다가 돼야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 값이 뭐가 돼야 된다? 마이너스 오가 돼야 된다고. 아, 미안합니다. 오가 돼야 된다고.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이를 곱해버리니까 a 빼기 육은 마이너스 십, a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오백일 번. 양변에 일단 뭘 곱해야 된다? 육을 곱해야 되겠지, 그지? 자, 이에 팔 빼기 오 엑스, 육 에이 더하기 삼 엑스. 자, 분배 법칙 하니까 십육 빼기 십 엑스, 육 에이 더하기 삼 엑스. 자, 이항, 이항을 시켜주면 마이너스 십삼 엑스가 육 에이 빼기 십육. 자, 마이너스 십삼으로 나눠주니까 x는 마이너스 십삼분의 육 에이 빼기 십육이 되겠다, 그지? 자, 그때 해가 가장 작은 수가 일이라 그랬잖아. 가장 작은 수가 일이니까 x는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지, 그지? 그래서 요거, 요거 두 개가 같아져야 된다고. 자, 양변에 마이너스 십삼을 곱해주니까 얘는 마이너스 십삼, 육 에이는 삼. 그래서 a 값은 뭐가 된다? 이분의 일이다 라고 해주면 되겠죠. 자, 오백이 번입니다. 사를 이항시켜줘야 되겠네. 마이너스 에이엑스가 삼. 자, 일단 요렇게 됐어. 근데 x의 값 중 가장 큰 값이 마이너스 삼이라 그랬잖아, 그지? 가장 큰 게 마이너스 삼이려면 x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아져야 되겠지. 자, 그러려면 마이너스 a가 양수, 양수일까 음수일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으니까 음수가 돼야 되겠다, 그지? 자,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a분의 삼. 근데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개가 같아져야만 되니까 a 값은 뭐가 된다? 일이 되면 되겠죠.
자, 유형 십오 번입니다. 자, 유형 십오 번은 해의 조건이 주어진 경우 두 번째인데, 뭐 자연수가 존재한다, 뭐 자연수의 해가 몇 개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문제가 주어졌을 때 푸는 방법이야. 주어진 부등식을 풀어서 x가 k보다 작다 또는 뭐 x가 k보다 작거나 같다 꼴로 나타내 주는 거야. 자, 자연수가 존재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일보다 작아져 버리면 되겠지, 그지? 됐나? 자, 그러려면 일보다 작, 근데 문제는 이제 여기서 해줘야 될 게 여기 등호가 있는지 없는지, 여기처럼 등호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해줘야 돼. 자, 확인하는 방법이 직접 여기다가 그대로 그려보는 거야. 이렇게. 자, 그려보면 일보다 작으니까 자연수가 있어 없어? 자연수 없다, 그지? 자, 자연수가 없는 조건에 만족하니까 여기다가 등호를 붙여주면 되는 거야. 자, 근데 이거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생긴 거잖아, 그지? 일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일이 포함되어 있다, 그지? 자연수 하면 일이 있잖아. 자연수가 존재하지 않아야 되니까 여기는 등호가 붙으면 안 되겠다라는 거야. 되겠지? 자, 직접 그려보면서 등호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오백삼 번. 자, 이 엑스 이항, 육 도 이항, 마이너스 구 엑스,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육. 자, 마이너스 구로 나눠주니까 x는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구분의 마이너스 삼 에이 빼기 육이다, 그지? 자, 두, 동시에 분자 분모에 똑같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곱하고 그리고 다 약분을 시켜줄게. 그러면 x는 삼으로 약분시켜줄게. 그러면 삼분의 a 더하기 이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근데 자연수가 존재하면 안 된대. 자, 보통은 이렇게 그리는 일하고 영, 자연수니까 삼분의 a 더하기 이가 여기 들어가 있어야 돼. 요렇게. 그지? 자, 그래서 삼분의 a 더하기 이는 일보다 일단 작아야 되겠지, 그지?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라고? 등호가 있는지 없는지. 그래서 여기서 요렇게 한번 해보는 거야, 직접. 자, 일보다 작거나 같잖아. 자연수가 있어, 없어? 자연수 일이 있지, 그지? 자, 근데 우리는 자연수가 없기를 원했잖아. 그러면 여기 일은 포함되는 거야, 포함 안 되는 거야? 포함이 안 된다라는 거야. 요거는 안 해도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삼을 곱해주니까 a 더하기 이는 삼, a는 일보다 작습니다. 되겠죠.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오백사 번. 음수 x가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했어. 자, 일단 요거부터 풀어줘야 되니까 뭐를 곱하자? 육을 곱해주자. 자, 육을 곱해주니까 육 엑스 빼기 이에 x 더하기 a, 육에 삼에 x 빼기 일. 자, 분배 법칙 해주면 자, 육 더하기 삼 엑스 빼기 삼. 자, x 좌변으로 요거 우변으로, 그지? 그러면 x만 남고 이 에이 더하기 삼이 되겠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음수가 존재하지 않으려면 자, 여기 영이 있고 마이너스 일이 있잖아. 자, 음수가 안 존, 존재 안 하려면 자, 여기 있어야 되겠지, 그지? 이 에이 더하기 삼이 됐나? 자, 그래야 여기 음수 쪽이 없잖아. 자, 그래서 이 에이 더하기 삼은 영보다 커지면 된다고. 됐지? 자, 그리고 나서 뭐 해줘야 된다 그랬어? 여기다가 등호가 붙는지 안 붙는지 봐줘야 된다 그랬지, 그지? 자, 요렇게 영에. 자, 영보다 크다 하면 여기 음수가 포함되나? 포함되지 않나? 음수 없지, 그지? 음수가 없다고. 자, 음수가 존재하지 않기를 원했으니까 자, 여기는 등호를 붙여주면 되겠다, 그죠? 자, 그래서 삼 넘겨주니까 이 에이는 커진다, 마이너스 삼보다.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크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오백오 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이것도 양변에 십을 곱해보자. 그러면 삼에 이 엑스 빼기 a 십일 엑스 육. 자, 가로 풀어주니까 육 엑스 빼기 삼 에이 십일 엑스 더하기 육. 자, 십일 엑스 삼 에이 이항시켜줘야 되겠지. 마이너스 오 엑스 삼 에이 더하기 육. 자, 마이너스 오로 나눠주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아이고. 자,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마이너스 오분의 삼 에이 더하기 육이다, 그지? 자, 근데 양수 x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어. 자, 그러면 양수 x가 존재하지 않는다. 자, 여기 영이 있잖아, 그지? 음. 마이, 자, 마이너스 오분의 삼 에이 더하기 육이 여기 정도, 여기 있어야 되겠지, 그지? 자, 그래야 요거하고 작거나 같으니까 양수가 없지. 자, 그래서 마이너스 오분의 삼 에이 더하기 육, 얘가 영보다 작아지면 된다. 자, 이때 뭐까지 해주자 그랬어? 등호가 있는지 없는지 영에다가 이렇게 갖다 붙여주는 거야. 자, 양수 있어 없어? 양수 있다 없다? 양수 없지, 그지? 응, 영은 양수 아니지, 아니니까. 자, 그래서 여기다가 등호를 붙여주면 된다라는 거야.
되겠지? 자, 그래서 양변에 마이너스 오를 곱해주니까 삼 에이 더하기 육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육 넘겨주고 삼으로 나눠주니까 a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C단계 오백육 번에서 오백십사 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